과연 이 속엔 뭐가 담겨 있을까? 네, 외계인도 궁금해하는, 외계인도 궁금해서 턱을 고이고 보고 있는 와우, 문제적 장면 바로 공개합니다. 두둥 두둥. 와우, 비비고 왕교자. 브랜드를 내 얘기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나 자신이 브랜드가 되고 마는 와우, 브랜드의 법칙. 와우, 브랜드, 브랜드를 얘기하다. 와우. 끝없이 이어지는 왕교자의 행렬이옵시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대한민국 파이팅, 여러분 파이팅. 비비고 왕교자 파이팅. 와우.